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전쟁의 참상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는 러시아군의 전차들에게 있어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결정이 나올 듯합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막강한 공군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제공권을 장악하는데 완전히 실패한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오히려 우크라이나 전폭기가 러시아군의 지상군 전력을 폭격하고 다니는 이런 와중에 러시아군의 전차부대와 장갑차 부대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무시무시한 결정이 내려지기 직전인데요. 미 공군이 우크라이나에게 세계 비행대에 해당하는 오십 대나 되는 에이 텐 공격기를 지원할 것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미 공군의 근접항공 지원기 에이 텐은 현재 우크라이나가 스스로 운용하며 러시아군을 폭격하는 데 사용하는 수 이십사 같은 전폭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전차 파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오죽하면 전차 부대에게 있어 사신, 천적이나 다름없는 존재로 불리며 실전에서 전차 뚜껑 따기 전문가라는 별명까지 붙을 정도로 전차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무서운 존재가 바로 이 에이 텐 근접항공 지원기입니다. 지금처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에이 텐 공격기가 오십 대나 우크라이나에게 지원될 경우 러시아군의 전차 부대와 장갑차 부대가 단숨에 괴멸되는 것은 시간 문제인데요. 에이 텐은 실전에서 얼마나 가공할 정도의 전차 파괴 능력을 보여줬는지, 정말로 우크라이나가 오십 대의 에이 텐 근접항공 지원기로 러시아의 전차 부대를 괴멸시킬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대급 전차 병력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전차들의 천적 에이 텐 썬더볼트 투의 가공할 아성. 아마도 얼마 전 우크라이나의 도로를 따라 육십사 킬로미터에 걸쳐 쭉 늘어서 있는 러시아군의 이 차 공세 전력을 여러분들도 자주 보셨을 텐데요. 에이 텐 썬더볼트 투의 전차 파괴 능력을 아시는 분들은 야, 저기다 그냥 에이 텐 공격기로 북 하고 쫙 긁어버리고 매버릭 미사일로 융단 폭격을 퍼부어버리면 순식간에 러시아군 괴멸시킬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미 공군의 근접항공 지원기인 에이 텐 썬더볼트 투는 평원이 대부분인 유럽 전장에서 운용하도록 설계되었고 활주로가 없어도 이륙할 수 있기에 지원시설이 부족해도 운용할 수 있으며 조종사 재교육은 최소화만 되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휘장을 칠하고 항공기를 전달하면 되는데 이것은 단 며칠 안에 가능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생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전 미 해군 차관보인 에버렛 피아트가 삼월 삼일 해외 언론인 디펜스 뉴스에 미국의 에이 텐 공격기의 세 개 비행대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해야 한다고 말하며 주장한 것입니다. 에이 텐 썬더볼트 투는 대표적인 근접항공 지원기로서 이 임무를 맡은 기체들은 아군 지상부대와 인접한 표적에 대해 공중에서 폭격 지원을 해주는 개념의 기체들인데요. 근접항공 지원, 일명 카스라 불리는 이 임무에서는 아군을 오폭하는 일 없이 정확한 위치에 폭격을 가하는 능력과 요청에 맞춰 빠르게 화력을 투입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능력으로 평가받습니다. 일반적인 폭격기나 전폭기가 빠른 속도로 날아와 폭탄을 투하하고 사라지는 것과 달리 근접항공 지원 임무 카스를 맡는 기체들은 오히려 느리게 날며 오랜 시간 동안 공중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퍼부으며 적군들을 공포에 빠뜨리는데요. 에이 텐의 첫 실전 기록은 최첨단 무기들을 운용하는 미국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 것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만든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 전쟁 때 일어났습니다. 에이 텐 공격기는 총 팔천백 회의 출격 횟수를 소화하며 작전 성공률이 무려 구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당시 모래사막과 돌풍이 부는 환경의 특성상 다른 기체들은 잔고장이 많이 일어났지만 에이 텐 공격기는 이러한 환경적 특성의 영향을 훨씬 적게 받았습니다. 걸프전 당시 붙잡힌 이라크군 포로들에 의하면 저공에서 날아오는 항공기 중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공포스러운 것이 바로 이 에이 텐 썬더볼트 투였다고 하는데요. 에이 텐 공격기는 사막의 폭풍 작전 기간 동안 무려 구백팔십칠 대의 전차, 구백이십육 문의 야포, 오백일 대의 장갑차, 천백육 대의 트럭, 백십이 개의 군사시설, 구십육 개 적 레이더를 격파했습니다. 근접 공중전을 어느 정도 수행할 수 있기도 한 에이 텐은 공대공 미사일을 쏘아 두 대의 적 헬기를 격추하고 오십일 문의 고사포 및 주기 상태에 있는 지상의 적 전투기 열 대를 파괴하기도 했는데요. 에이 텐은 걸프전 이후에도 이천일 년 항구적 자유작전, 이천이 년 아나콘다 작전, 이천삼 년 이라크 자유작전 등에서 활약해왔으며 여전히 미 공군과 미 공군 주방위대, 미 공군 예비군, 대한민국 오산 공군기지에 주둔하고 있는 제이십오 전투비행대대에서 운용 중에 있는 기체입니다. 대아이에스전에서도 에이 텐 공격기는 쏠쏠한 활약을 보이며 운용 수명을 연장시키게 되었는데요. 현장에서 현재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공격 헬기들을 떨어뜨릴 때 지대한 성과를 올리고 있는 이글라나 스팅어 같은 맨페이지에 피격당하고도 멀쩡하게 날아다니며 기관포로 아이에스 대원들에게 충격을 안겨줬다고 합니다. 에이 텐 씨 공격기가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전차를 상대한다면 현재 러시아군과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은 이미 아음속 근접항공 지원기인 수호 이십오를 운용하고 있지만 에이 텐 공격기는 이보다 훨씬 많은 무장 탑재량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훨씬 더 빠른 재출격이 가능한데요. 에이 텐 공격기는 동체 아래에 세 개, 좌우 날개에 각각 네 개, 모두 합쳐 열한 개의 hardpoint를 갖추고 있으며 여기에 에이치엠 육십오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데요. 미 공군이 운용하는 에이 텐 씨의 경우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는 항공 유도폭탄 제이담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러시아군의 최신의 전차들을 공격해 모조리 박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이 텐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무장은 바로 칠 연장 회전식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지에이유 에잇 어벤져인데요. 이 무지막지한 기관포는 정확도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탄이 걸리는 jamming 현상 없이 분당 이천백 발에서 사천이백 발의 탄약을 북 하며 말 그대로 쏟아버릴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근접항공 지원 기체에 탑재된 기관총에 비해 사거리는 두 배, 화력은 세 배에 달했고 발사 속도는 그 절반에 불과할 정도로 빨랐는데요. 이 지에이유 에잇 회전식 기관포는 두 종류의 탄약을 사용하는데 단단한 표적을 제거할 때는 피지유 십사 열화 우라늄 탄을, 트럭과 같은 말랑말랑한 표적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피지유 십삼 일반 탄을 사용합니다. 에이 텐은 속도가 느린 아음속 공격기인데다 운용 목적상 오히려 이 점이 장점으로 작용해 한 시간 동안 상공을 떠다니며 엄청난 수의 적 장갑차와 전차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에이 텐 공격기는 전차 뚜껑 따기 전문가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인데요. 러시아의 최신의 전차를 상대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구식 전차들이 목표물이라면 상부의 취약한 장갑을 뚫고 기관포만으로 모두 뚜껑을 따버릴 수 있을 듯합니다. 에이 텐은 다른 공격기들과 달리 생존성의 목적을 두고 있는데 이 때문에 일명 티타늄 욕조라고 불리는 삼십팔 밀리미터 두께의 장갑을 조종사가 탑승하는 내부에 갖추고 있습니다. 아음속으로 느리게 날면서도 어느 정도 적들의 공격에 버틸 수 있도록 항상 피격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는 만큼 비행 통제 체계도 이중 중복 설계를 했고 이 두 시스템이 겹치지 않도록 분리해 놓았는데요. 덕분에 기체가 심각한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도 비행이 가능하며 유압계통이 파손된 상태에서도 비행이 가능합니다. 엔진 또한 동체 외부 좌우로 나뉘어져 붙어 있는데 덕분에 한쪽이 파괴되어도 다른 엔진으로 비행하고 다른 엔진에도 불이 옮겨붙거나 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같은 설계 덕분에 에이 텐은 이십삼 밀리미터 기관포탄을 한 발 이상 맞아도 견딜 수 있지만 무려 오십칠 밀리미터 대공포탄 네 발의 직격을 견디고 무사히 기지로 귀환한 기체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현대 전투기는 단 한 발만이라도 오십칠 밀리미터 대공포탄을 맞을 경우 그대로 추락하는 것을 생각하면 대단한 생존성인데요. 미국은 소련과의 냉전 시절 수많은 전차들이 진격전을 걸어올 경우 나토의 전차와 지상군 병력만으로 이를 다 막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렇다고 이걸 최첨단 미사일과 유도폭탄으로 전부 처리하려니 돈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저렴한 기관포를 이용해 수많은 전차에 뚜껑을 따버리고 파괴할 수 있는 저고도 지상 공격기를 원한 것인데요. 물론 그렇다 해도 하늘을 나는 공격기가 전차처럼 될 수는 없으니 적이 제공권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는 쓸 수 없으며, 러시아군이라 해서 우크라이나군처럼 이글라와 같은 맨패즈를 사용해 에이 텐기를 격추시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실제로 에이 텐은 걸프전 당시 러시아의 맨패즈인 이글라에 의해 격추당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군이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제공권도 장악하지 못한 현재 상태에서 에이 텐 공격기가 다수로 날아오른다면 곳곳에 널브러진 러시아의 기갑군단에게 괴멸에 이르는 피해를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게다가 러시아군 보급 대열이 곳곳에서 교통정체를 일으키는 상황은 에이 텐에게 더더욱 활약할 기회를 남겨줍니다. 에이 텐 공격기 단 몇 대만 있어도 삼십 밀리미터 지에이유 에잇 어벤져 기관포를 긁고 가거나 매버릭 미사일만 몇 발 쏴줘도 러시아군의 보급에 큰 타격을 여러 곳에서 초래시킬 수 있게 되는데 오십 대라니 어느 정도일까요? 이 같은 생각을 미국 역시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시각으로 삼월 삼일 해외 언론 디펜스 뉴스가 밝힌 바에 따르면 미국이 러시아의 대규모 지상군 전력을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의 세 개 비행대 약 오십 대 규모의 에이 텐 씨 공격기를 양도하거나 임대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같은 논의는 나토의 우크라이나 전투기 지원 논의가 무산된 직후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미국은 에이 텐기가 우크라이나에서 빠르게 전력화되도록 하기 위해 조종사들까지 지원할 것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에이 텐을 운용하는 조종사들을 미 공군에서 즉각 퇴역시킨 후 우크라이나가 모집 중인 국제용병에 입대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미 공군의 에이 텐 조종사들은 우크라이나 국제의용군 신분으로 러시아의 기갑부대를 공격할 수 있으니 국제적으로도 러시아의 반발을 덜 받게 될 텐데요. 이 같은 논의가 나온 것은 이번 전쟁 기간 중에 러시아의 방공작전이 실패한 것으로 분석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공군이 보여준 뛰어난 대지상 공격 전과 등을 보며 나오게 된 제안인 것 같은데요. 미국은 러시아가 추가로 대규모 기갑 전력을 투입할 것에 대비해 우수한 지상 공격 능력을 가진 에이 텐 씨 공격기 제공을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바로 지금 원래 운용 목적을 살려 크게 활약할 기회가 에이 텐에 주어질 수 있게 된 것이죠. 미 공군은 현재 이백팔십사 대 에이 텐 씨 공격기를 보유하고 있고 기체가 노후화되는 문제로 어서 빨리 에이 텐을 퇴역시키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에이 텐 씨 부품을 생산하는 지역구를 둔 의원들이 야야 그거 안돼. 에이 텐 퇴역시키면 우리 지역의 에이 텐 부품 생산 라인 닫아야 된단 말이야. 안돼 하며 거센 반대를 해왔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우크라이나에게 에이 텐 씨 공격기를 제공하게 되면 에이 텐 공격기를 빨리 퇴역시키려고 하는 미 공군도 원하는 바를 달성시키고 지속적인 부품 생산 라인 유지를 원하는 정치권의 요구에도 모두 부합하는 만큼 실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는 너무 오래 걸리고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와 미국, 유럽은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을 장기전으로 끌고 가 승리할 가능성을 높이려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조종사들까지 지원한다. 플라잉 타이거즈의 부활. 게다가 과거 미국은 이 같은 일을 실제로 벌인 적이 있습니다. 중일 전쟁 중 미국은 중화민국의 전투기를 지원하면서 이를 운용할 조종사들을 파병했지만 이들은 미 육군항공대 소속이 아니었습니다. 미 육군항공대에서는 현역 조종사와 정비사 자격으로 이들을 투입한 것이 아니라 지원자들을 모은 다음 일단 퇴역 처리시켰는데요. 그리고 개인 자격으로 이들을 중화민국 공군에 입대시키는 방식으로 항공의용단, 일명 플라잉 타이거즈로 만들어 투입시켰습니다. 이렇게 활약한 플라잉 타이거즈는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자 다시 미 육군에 재편입되어 미국의 제이십삼 전투비행단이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여전히 플라잉 타이거즈를 애칭으로 쓰는 이 제이십삼 전투비행단이 현재 세계 비행대대분의 에이 텐 씨 공격기 사십팔 대를 운용 중입니다. 이번에 또 한 번 이들이 의용군 형태로 우크라이나로 넘어가 미국에서 제공되는 에이 텐 씨 공격기를 운용하게 된다면 부활한 플라잉 타이거즈가 사상 최대의 활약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미국이 설마 조종사까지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지원하면서까지 에이 텐을 오십 대나 지원할까? 실제로는 미그 이십구 전투기나 수호 이십사, 수호 이십오 전폭기를 지원하는 게 더 현실적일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에이 텐 썬더볼트 공격기를 무척이나 좋아하기에 이들이 위기에 처한 우크라이나를 구하기 위해 큰 활약을 하기를 기대해보게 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